여보, 콩나물국 식기 전에 먹어.
응, 근데 오늘은 소주 한 잔만 따라줘.
또? 어제도 한 잔만이라며 반병 비웠잖아. 요즘은 얼굴도 퀭하고 자꾸 속이 안 좋다며.
그래도 그거라도 없으면 잠이 안 와. 오늘 뉴스 보니까 기운이 더 쭉 빠지더라.
그날 저녁 남편은 평소보다 더 빨리 쓰러져 잤습니다. 한밤중 속이 메스껍다며 몇 번을 뒤척이더니 다음날 아침엔 이마에 식은땀을 흘린 채 일어나질 못했습니다. 어지럽고 속이 울렁거리고 다리에 힘이 없다고 했어요. 혈압은 평소보다 30 이상 떨어져 있었고 손끝은 차갑고 축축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술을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자주 겪는 증상입니다. 간뿐 아니라 뇌혈관, 심장, 수면까지 연결돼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처음으로 진지하게 생각했죠. 이젠 진짜 뭔가 바꿔야겠다. 끊으라고 100번 말해도 안 끊을 걸 알기에 그날부터는 덜 해롭게 마시는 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걱정을 하고 계신가요? 시니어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하는 시니어 건강 채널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강한 음주 습관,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과음 안 해. 하루에 딱 소주 한두 잔이면 돼. 그런데 문제는 그 한두 잔이 매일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60세 이후부터는 간 기능과 수분 보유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예전보다 훨씬 쉽게 피로해지고 알코올 해독 속도도 느려집니다. 술이 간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술을 자주 마시면 뇌혈관, 심장박동, 수면의 질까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영향을 받습니다. 게다가 잘못된 습관은 그 영향을 더 키웁니다. 빈속에 마시는 술, 술만 마시고 안주 없이 넘기는 습관, 물 한 모금 없이 잔만 채우는 행동. 이런 것들이 모두 우리 몸에 큰 부담을 주는 방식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배는 고픈데 피곤해서 집에 와서 밥도 안 먹고 맥주나 소주부터 꺼내 마신 적. 처음에는 속이 풀리는 것 같다가도 잠드는 순간 속이 메스꺼리거나 한밤중에 두통 때문에 깼던 기억. 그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죠. 이 정도는 다들 마시잖아. 하지만 그 다들 속에 이미 간 수치가 높아진 분도 있고 고혈압 약을 술과 함께 드시는 분도 계십니다.
잘못된 습관은 익숙한 습관이고 익숙한 습관은 때로는 가장 위험한 습관이기도 합니다. 술을 마시기 전 준비만 잘해도 술이 몸에 미치는 부담을 눈에 띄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날 컨디션도 완전히 달라지고요. 첫 번째는 수분 보충입니다. 술은 체내 수분을 빠르게 빼앗아갑니다. 알코올이 체내에서 분해될 때 간은 물을 사용해 독소를 중화시키는데 이때 많은 양의 수분이 소모됩니다. 그래서 술 마시기 전에는 물을 꼭 한 컵 이상 마셔야 합니다. 단순히 갈증 해소가 아니라 간이 알코올을 처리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죠. 냉수보다 미지근한 물이 흡수 속도가 더 좋아 추천됩니다. 두 번째는 공복 회피입니다. 빈속에 술을 마시면 알코올이 위에서 곧바로 소장으로 넘어가 흡수 속도가 최대 3배까지 빨라집니다. 이는 곧바로 혈중 알코올 농도 상승, 즉 빠른 취기와 간에 가해지는 부담을 의미합니다. 술 마시기 30분 전 간단한 간식을 드세요. 꼭 밥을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삶은 계란 하나, 치즈 한 조각, 우유 한 컵, 바나나 한 개. 이런 음식들이 위를 부드럽게 보호해주고 알코올 흡수를 늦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치즈와 계란은 단백질과 지방이 적절히 섞여 있어 위벽을 코팅하고 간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 B군 보충입니다. 술을 마시면 우리 몸은 비타민 B, 특히 비타민 B1을 많이 소모합니다. 비타민 B1은 신경 전달, 에너지 대사, 피로 해소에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게 부족하면 다음날 머리가 무겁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신경이 예민해지고 전신 피로감이 지속됩니다. 술 마시기 전 종합 비타민을 하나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비타민 B군이 풍부한 식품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돼지고기, 두부, 현미, 달걀 노른자, 두유. 이 중 한 가지라도 간단히 섭취해두면 훨씬 나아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렇게까지 해야 해? 하지만 단 한 번만이라도 해보시면 압니다. 다음날 아침 몸이 얼마나 가벼운지, 머리가 맑고 속이 편하고 이상하게 숙취가 덜합니다. 그렇게 하루가 다르게 달라지고 그 변화가 쌓이면 1개월 후에는 분명한 차이가 생깁니다. 술을 끊을 수 없다면 마시는 방법을 바꾸는 것, 그게 가장 현실적인 건강관리법일 수 있습니다.
술자리에 앉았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마시느냐보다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특히 시니어일수록 마시는 속도와 음식의 조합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속도 조절입니다. 간은 시간당 약 8에서 10g의 알코올, 즉 소주 반잔 정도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술을 빠르게 마시면 간은 이건 도저히 못해하고 처리 자체를 포기해버리고 알코올은 그대로 혈액으로 들어가 뇌와 심장, 신장을 직접 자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마십니다. 술 한 잔 마신 뒤에는 물 한 컵을 마시고 안주 한 젓가락 하고 대화를 잠깐 한 후에 다음 잔을 마십니다. 이 루틴만 지켜도 몸이 느끼는 부담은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간이 술을 천천히 처리할 시간을 벌어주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물과 술을 함께 마시는 습관입니다. 낯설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외국에서는 오히려 당연한 문화입니다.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등의 바에서는 술을 주문하면 물도 함께 줍니다. 왜냐하면 물이 알코올을 희석시켜 흡수를 늦추고 숙취를 줄여주기 때문이죠. 실제로 물을 자주 마시는 사람은 같은 양의 술을 마셔도 덜 취하고 속도 덜 상하고 다음날 훨씬 덜 힘듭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술자리에서 가장 쉽게 과음하게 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술잔이 비었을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술잔을 일부러 항상 조금 남겨둡니다. 빈잔은 한 잔 더 라는 사회적 신호가 되기 때문에 잔에 조금 남겨두면 자연스럽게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안주의 종류입니다. 술만 마시는 것보다 음식과 함께 마시는 것이 몸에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기름기 있는 음식, 단백질, 섬유질이 많은 안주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견과류, 삼겹살, 생선구이, 계란찜, 치즈, 아보카도. 이런 음식은 위벽을 코팅하고 알코올 흡수를 천천히 만들기 때문에 몸이 과하게 반응하지 않게 도와줍니다. 간혹 술자리에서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에이, 폭탄주 한 잔 돌리자. 이건 그냥 재미로 마시는 거야. 하지만 이 폭탄주 한 잔이 혈중 알코올 농도를 순간적으로 확 끌어올려 심장에 무리가 가고 뇌에 충격을 줘 다음날 극심한 숙취를 불러옵니다. 게다가 맥주와 소주, 와인과 위스키 등 서로 도수가 다른 술을 섞으면 간이 혼란스러워지고 해독 속도도 느려집니다. 꼭 기억하세요. 술은 하나만, 천천히, 물과 함께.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술이 더 이상 무서운 것이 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술자리가 끝나면 이제 다 마셨으니 끝났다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술 마신 후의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몸속에서는 여전히 간이 알코올을 분해하고 있고 이 과정이 잘 되지 않으면 숙취와 탈수, 심지어 염증 반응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술자리 이후에 꼭 실천해야 할 세 가지를 소개드립니다. 첫 번째, 집에 가기 전 반드시 물 한 컵을 마시세요. 편의점에서 생수 한 병을 사서 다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수면 중에도 간은 끊임없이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물이 부족하면 해독 효율이 급격히 떨어지고 머리가 띵하고 속이 울렁거리고 밤새 몸이 말라가며 피곤함이 누적됩니다. 술을 마신 날 몸은 밤새 탈수 상태에 가깝습니다. 미리 물을 보충해주면 그 위험을 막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절대로 바로 눕지 마세요. 최소한 1시간은 깨어서 움직이세요. TV를 보거나 가벼운 정리정돈, 샤워 정도면 충분합니다. 알코올이 위와 간에서 어느 정도 대사될 시간을 주는 거죠. 바로 누워서 자면 위산 역류나 심장박동 불균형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술은 수면을 깊게 하지 않습니다. 잠은 드는 것 같지만 실제로 뇌는 계속 깨어 있습니다. 그 결과 아침에 일어나도 피로가 해소되지 않죠. 세 번째, 다음날 아침 회복 루틴을 지키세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물 한 컵 마시기입니다. 전날 밤 분해되지 못한 알코올을 희석하고 수면 중 소모된 수분을 보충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몸속 전해질이 빠져나가는데 그중 칼륨이 부족하면 몸이 붓고 근육이 처지고 심장이 불규칙하게 뛸 수 있습니다. 바나나 하나가 이런 문제를 예방해주고 에너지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해장국을 드세요. 순서를 바꾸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빈속에 해장국부터 드시는데 그러면 위가 놀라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 먼저 물, 다음 바나나, 그리고 나서 따뜻한 국물. 이 순서가 가장 부드럽고 안전한 회복 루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 팁 하나 더 드릴게요. 가능하다면 아침에 레몬즙 한 방울을 탄 물을 마셔보세요. 레몬에 들어있는 비타민 C와 구연산은 간 해독을 도와주고 피로 물질을 빠르게 배출해줍니다. 향까지 상쾌해서 기분 전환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능한 한 오전 중에는 무리한 활동을 피하세요. 알코올 분해는 술 마신 직후뿐 아니라 다음날 오전까지 이어집니다. 이 시간 동안은 충분히 쉬고 몸이 회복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중요합니다.
술을 건강하게 마시려면 술자리보다 그 다음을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술을 완전히 끊기 어렵다면 어떻게 마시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은 20년간 성인 남녀 수천 명의 음주 습관과 건강 데이터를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술의 해로운 영향을 최대 80%까지 줄이는 방법이 발견되었는데요. 그 내용은 생각보다 단순했습니다. 첫째, 일주일 중 최소 이틀은 금주일로 정하세요. 매일 조금씩 마시는 것보다 적어도 이틀 이상은 간에게 휴식을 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간은 재생 능력이 뛰어나지만 쉬지 못하면 망가집니다. 둘째, 반드시 음식과 함께 마시세요. 공복 음주는 위에 직접적인 자극을 주고 알코올이 빠르게 흡수되어 간과 뇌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있는 음식과 함께 마시면 흡수가 느려지고 해독이 쉬워집니다. 셋째, 한 시간에 한 잔 이상 마시지 마세요. 우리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알코올 해독 속도는 대략 1시간에 술 한 잔입니다. 그 이상 속도를 높이면 간은 포기하고 알코올은 혈관과 뇌를 그대로 자극하게 됩니다. 넷째, 술을 마실 때는 반드시 물을 곁들이세요. 한 잔 술에 한 잔 물. 단순해 보이지만 체내 알코올 농도를 희석시키고 다음날 숙취를 줄이는데 확실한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째, 엽산과 비타민 B군을 보충하세요. 술은 체내에서 엽산을 빠르게 없애고 신경계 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콩류, 계란 또는 종합 비타민으로 음주 전후 영양을 챙겨주세요. 이 5가지만 기억하셔도 술로 인한 건강 부담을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지중해 연한 사람들은 매일 와인을 마셔도 심혈관 질환이 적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 이유는 이 원칙들을 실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빈속 음주 금지, 천천히 하루 한 잔 이하. 음식과 함께 마시고, 물은 자주 마시고, 정기적인 휴식일을 갖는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변화. 이제 여러분도 오늘 저녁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술 마시기 전에는 반드시 물 한 컵, 공복 피하기, 계란, 치즈, 바나나처럼 위를 보호하는 음식 섭취, 비타민 B군 또는 종합 비타민 보충. 술 마시는 중에는 속도를 천천히 1시간에 한 잔. 술 한 잔 마실 때마다 물 한 잔 함께. 단백질과 지방이 포함된 안주와 함께. 술잔은 비우지 말고 항상 조금 남기기.
폭탄주 섞어 마시기 금지. 술 마신 후에는 집에 가기 전 물 한 컵 마시기. 바로 눕지 말고 1시간 정도 깨어있기. 다음날 아침엔 물, 바나나, 해장국 순서로 식사. 가능하면 오전엔 무리한 활동 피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이틀 이상 간에게 휴식을 주세요. 이 작은 실천이 간을 회복시키고 숙면을 되찾고 심장과 혈관을 지키고 가족의 걱정을 덜어주는 놀라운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술은 기호품입니다. 꼭 마셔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마셔야 한다면 덜 해롭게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을 선택하세요. 여러분의 몸은 그 차이를 정확히 기억합니다. 주변의 술 때문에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술을 마시는 습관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내 몸과 가족의 내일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건강한 음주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도 꼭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건강한 삶을 시니어 건강 채널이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